불자님들, 오늘은 참으로 소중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요즘 주변을 둘러보면 참 많은 시니어 법우님들께서 새로운 것을 배우고 싶어 하시면서도 한편으로는 망설이고 계시는 모습을 자주 봅니다. 이 나이에 뭘 새로 배워서 어디에 쓰겠어? 젊은 사람들 틈에 끼어서 공부한다고. 창피하기만 하지. 머리도 굳었는데 과연 따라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이 마음속 깊이 자리 잡고 있지 않으십니까? 하지만 불자님들, 부처님께서는 이미 오래전에 이 문제에 대한 지혜로운 답을 주셨습니다. 법화경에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이 든 나무도 새 잎을 틀 수 있고 오래된 우물도 새로운 물이 샘솟는다. 이 말씀이 얼마나 깊은 의미인지 아십니까? 오늘 이 자리에서 저는 불자님들께 새로운 배움에 대한 네 가지 소중한 가르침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나이가 들수록 오히려 배움에 더 유리한 조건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시니어의 배움이 젊은이들의 배움과 어떻게 다른 특별함을 가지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세 번째는 새로운 것을 배울 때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하는지에 대한 부처님의 지혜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실제로 어떻게 시작하고 지속할 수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론입니다. 이 네 가지 가르침을 통해 불자님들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의구심과 두려움을 말끔히 씻어내고 새로운 배움의 길로 나아가시는 용기와 지혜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나이가 들수록 배움에 더 유리해진다는 부처님의 가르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시니어 법우님들께서 젊을 때가 공부할 때지 이제 와서 뭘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이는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화엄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늦게 핀 꽃이 더 오래가고 늦게 익은 열매가 더 달다. 이 말씀의 깊은 뜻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젊었을 때 우리는 무엇 때문에 공부했습니까? 대부분 생존을 위해서, 출세를 위해서, 남들보다 앞서기 위해서 공부했습니다. 그런데 시니어가 되어서 하는 공부는 완전히 다릅니다. 더 이상 경쟁할 필요도 없고 누구를 이기려고 할 필요도 없습니다. 오직 자기 자신의 완성을 위해, 마음의 평안을 위해, 삶의 의미를 찾기 위해 공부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순수하고 아름다운 동기입니까? 조주 선사의 어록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80세에도 배움을 멈추지 않으면 그것이 진정한 젊음이다. 조주 선사는 실제로 80세가 되어서도 전국을 돌아다니며 다른 선사들에게 배움을 청했습니다. 어떤 젊은 제자가 스승님, 이제 충분히 아시지 않습니까? 라고 물으니 조주 선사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배움에는 끝이 없고 깨달음에도 끝이 없다. 하루라도 배우지 않으면 그날은 죽은 날이나 마찬가지다. 그런데 왜 시니어의 배움이 젊은이보다 유리한 걸까요?
첫째, 경험이라는 거대한 토대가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모든 것을 처음부터 배워야 하지만 시니어들은 이미 살아온 경험이라는 튼튼한 기반 위에서 새로운 지식을 쌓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70세에 영어를 배우기 시작한다면 젊은 사람들처럼 단순히 문법과 단어만 외우는 게 아닙니다. 평생 살아오며 쌓인 인생의 지혜와 경험이 영어 학습과 결합되어 훨씬 깊이 있는 학습이 됩니다. 둘째, 집중력이 더 뛰어납니다. 젊었을 때는 이것저것 신경 쓸 일이 많아서 온전히 한 가지에 집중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시니어가 되면 상대적으로 자유로운 시간이 많아지고 진짜 관심 있는 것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셋째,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적습니다. 젊었을 때는 실패하면 어떡하나 하는 걱정이 앞섰지만 시니어는 이미 인생의 많은 경험을 통해 실패도 배움의 과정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연구 결과를 보면 60세 이후에 새로운 언어를 배우기 시작한 사람들의 성취도가 매우 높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목표가 명확하고 동기가 순수하며 꾸준함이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경전에서 부처님께서는 늦게 시작해도 꾸준히 하면 반드시 결실을 맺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이런 이유에서입니다. 그러니 불자님들, 나이 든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나이가 들었기 때문에 가질 수 있는 특별한 장점들이 있다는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시니어의 배움이 가지는 특별한 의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나이에 공부해서 뭐하나라고 생각하시는데 이는 배움의 진정한 가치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금강경에서 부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배움은 나이를 가리지 않고 지혜는 시간을 초월한다. 젊었을 때의 배움과 시니어의 배움은 완전히 다른 차원입니다. 젊은 시절의 배움은 주로 도구적 배움이었습니다. 무언가를 얻기 위한 수단으로서의 배움, 생계를 위한 배움, 성공을 위한 배움이었죠. 하지만 시니어의 배움은 존재적 배움입니다. 나는 누구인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무엇이 진짜 중요한가를 찾아가는 배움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도 29세에 출가하셨지만 진정한 깨달음을 얻으신 것은 35세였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45년 동안 계속해서 배우고 가르치셨습니다. 부처님께서도 평생 학습자의 자세를 잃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선어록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80세 노인이 유명한 선사를 찾아가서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 같은 늙은이가 지금부터 불법을 배워도 될까요? 그러자 선사가 답했습니다. 그대는 80년을 어리석게 살았으니 이제부터라도 지혜롭게 살아야 하지 않겠는가? 바로 이것입니다. 시니어의 배움은 지금까지 살아온 삶을 더 의미 있게 만들고 앞으로 살아갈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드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70세에 그림을 배우기 시작한 할머니가 있다고 합시다. 젊은 사람들은 뭐하러 그러나 할 수도 있지만 그 할머니에게는 완전히 다른 의미입니다. 평생 남을 위해, 가족을 위해 살아온 할머니가 처음으로 온전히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그림을 그리면서 느끼는 기쁨, 색깔을 섞으면서 발견하는 새로운 세계, 완성된 작품을 보며 느끼는 성취감. 이 모든 것들이 그 할머니의 삶을 얼마나 풍요롭게 만들겠습니까? 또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65세에 컴퓨터를 배우기 시작한 할아버지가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에게는 컴퓨터가 일이나 게임의 도구일 뿐이지만 그 할아버지에게는 새로운 세상으로 통하는 문입니다. 온라인에서 같은 취미를 가진 사람들과 소통하고 젊었을 때 못다한 공부를 온라인 강의로 듣고 손주들과 화상통화를 하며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시니어 배움의 특별함입니다. 단순히 지식을 습득하는 것이 아니라 삶 전체가 새로워지는 경험인 것입니다. 법화경에서 부처님께서는 모든 중생은 부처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나이가 많다고 해서 그 가능성이 줄어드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인생 경험이 쌓인 만큼 더 깊은 이해와 더 큰 감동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니 불자님들, 새로운 배움을 시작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소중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배움에는 나이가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70세든 80세든 새로운 것을 배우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나이가 아니라 배우고자 하는 마음가짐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변에 새로운 배움을 망설이고 계신 법우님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이 도전하고 싶은 새로운 배움이 무엇인지 혹은 이미 시작하신 배움의 경험을 나누어 주시면 다른 법우님들에게도 큰 격려가 될 것입니다. 모든 중생이 배움의 기쁨을 통해 더욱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시길 바라며 오늘 이 인연과 공덕을 온 법계에 회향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불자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기를 기원합니다.